라스트 빅딜 함께 하시죠. 오늘 시장 안에서 주목받았던 종목들 체크해보고요. 종가 매수 여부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시은 헤르메스 스탁 팀장, 최진욱 영앤리서치 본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두 분과 함께 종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HL만도입니다. 어, 인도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 여기에 더해지는 중국 관련 모멘텀들, 어, 이에 힘입어 오늘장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가 매수해도 될지 바로 들어볼게요. 어, 두 분 모두 종가 매수 의견 주셨는데요. 자, 오늘은 최진욱 본부장님 의견 들어볼게요.
네, 어, 일단 이제 HL만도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뭐 브레이크라든지 뭐 스티어링 휠 이런 쪽에 대한 부분들을 좀 부품을 공급하는 공급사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거래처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현대, 뭐 기아 같이 좀 대형 고객사를 일단은 좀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 외적으로 지금 글로벌 고객사들을 대거 좀 이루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해당 레퍼런스 대비해서 오히려 지금 경쟁력을 우위에서 좀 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좀 자동차, 즉 완성차 업계들 같은 경우가 주가 수급이 좀 강하게 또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에 있어서 오히려 지금 부품주들 같은 경우는 완성차 대비 지금 주가의 상승 탄력이 그렇게 강하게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은 아니거든요. 어, 다만 일단 금리 인하가 점진적으로 지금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실적 대비 지금의 주가가 좀 저평가라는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인 데이터 면을 좀 놓고 봤을 때는 HL만도 같은 경우도 충분히 실적 성장과 외형 성장을 좀 같이 도로 모멘텀을 좀 얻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반기 같은 경우도 뭐 북미라든지 인도, 중국 쪽에서 기수주 물량까지도 지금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일단 하반기에 납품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실적 성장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음,
어, 특히 이제 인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HL만도가 지금 연속적인 증설 모멘텀이 굉장히 좀 강합니다. 어, 계속해서 지금 공장을 계속해서 증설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증설 모멘텀까지 일단 더해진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의 주가 같은 경우도 피비알 밴드로만 놓고 봐도 굉장히 주가가 지금 비싼 가격대가 아닙니다. 어, 주가가 굉장히 좀 저평가 영역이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부터 어, 점진적인 좀 실적 성장 부분들이 좀 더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꾸준하게 좀 저점을 높여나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일단 시가총액 같은 경우가 한 일조 팔천억 원 정도가 되는 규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적은 수급으로 이렇게 주가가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기는 다소 제한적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수급 흐름에 있어가지고 저점을 좀 꾸준하게 높여나가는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좀 들고 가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실적과 외형 성장 모두 기대되고 그리고 매수 자리까지 좋다. HL만도에 대해서 두 분 다 종가 매수 의견을 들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여쭤볼 텐데요. 최근에 에스엠알 모멘텀이 좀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자, 여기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해상풍력 엠오유 체결 호재도 어, 나오면서 주가에서도 반응이 있었는데요. 자, 두 분의 종가 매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두 분 다 동그라미를 들어주셨고요.
네.
김시은 팀장님 의견부터 들어볼게요.
일단 아무래도 원전 산업 같은 경우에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계속해서 부각을 받는 산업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특히 미국 증시를 보게 되었을 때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계속 조, 긍정적인 흐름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도 보면 두 거래일 동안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음.
음,
상승세가 나올 정도로 현재 좀 각광을 받는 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현재 에이아이 쪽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원전에 대한 안정적인 전력 부분들이 다시 부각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엠에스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빅테크 기업들이 전력에 대한 안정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원전을 선택했다라는 내용들이 다시 한번 산업에 대한 중기적인 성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전력에 대한 부분도 역시나 계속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미국도 폐쇄 원전을 추가로 재가동할 계획이다라고 할 정도로
네.
음,
지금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계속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만 우리 시장을 보게 되었을 때 종목별로 좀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보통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강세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그 외 기자재 관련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가 나와야 하는데, 오늘 시장, 특히 최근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잘 살펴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강한데
음,
네.
기자재 관련 종목군들은 아직까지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어.
어, 저는 지금 원전과 관련했을 때 투자자들의 관심이 어, 일단 대장주에는 있긴 한데 기자재와 관련했을 때는 좀 소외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만약에 원전이란 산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실적 성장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보게 된다면 어, 수익률을 조금 더 나타낼 수 있는 기자재 관련 종목군보다는 오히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음, 음,
어.
안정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오히려 조금 더 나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 오히려 지금 이 종목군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수를 해도 좋은 자리대가 아닌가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자, 원전 사업에 관심이 있다면, 산업에 관심이 있다면 오히려 대장주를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최진욱 본부장님 의견도 들어볼게요.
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동그라미를 좀 드렸던 부분들은 수급이 지금 개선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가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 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좀 러브콜을 굉장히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일단 단기적인 좀 주가의 펌핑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어, 투신의 자금입니다.
음,
일단 투신의 자금이 연속 사 일간의 매수세를 좀 규모를 줄이지 않고 오도수를 계속 좀 증가를 시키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투신의 성격 자체가 좀 단기적인 상승을 바라고 좀 들어오는 매수 자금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좀 시세 펌핑이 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이제 신한울 삼 호기 어, 그리고 사 호기 부분들이 좀 매출이 인식이 확대가 되면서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실적 성장을 충분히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저는 이제 원전 쪽 하게 되면 에스엠알을 굉장히 좀 주목을 많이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만큼 에스엠알 쪽에 대한 부분들의 대장 역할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전 충분히 지금 자리 부담 없는 자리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 추가적으로 김시은 팀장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웨스팅하우스 관련해서 잡음이 좀 있었잖아요. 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무래도 노이즈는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로 인해서 현재 관련 종목군들의 약세 요인들이 이런 노이즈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 다만 지금 웨이, 노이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웨스팅하우스 간의 협상이 어떻게 체결이 되는지에 따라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수익성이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주시를 해볼 필요가 있다.
네.
다만 지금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없고 어, 조금 더 주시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까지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웨스팅하우스의 몽리, 수익성 측면에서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최근 호재성 이슈가 또 나왔죠. 이 도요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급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종목 두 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바로 들어볼게요. 어, 이 근데 김시은 팀장님은 뭐예요?
세모인가요?
그거 세모인가요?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김시은 팀장님 의견부터 좀 들어볼게요.
일단 단기적으로 보게 되었을 때 굳이 저는 이 종목을 선택하지는 않고요.
네.
내가 중장기 로봇 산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만 좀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어, 일단 로봇과 관련했을 때 국내외적으로 좀 이슈가 있는 상황들, 특히 뭐 테슬라와 관련했을 때도 로봇에 대한 이벤트들이 있고 어, 국내로 보게 되었을 때 보핏 출시가 이번 달에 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사실 보핏이 출시를 한다고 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다만 최근 우리나라 관련 종목군들 특히 테마적인 흐름들을 보게 되었을 때 어, 잘 살펴보면 이벤트를 앞두고 주가에 대한 급등세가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이 부분들이 주가 이미 어느 정도 녹아 들어있고 그리고 이벤트를 어느 정도 앞두고 sell-on에 대한 물량들이 나옵니다. 최근 사례를 잘 생각해보면 자율주행이라든지 혹은 뭐 비만 치료제, 물론 비만 치료제 관련했을 때 sell-on에 대한 물량들이 대다수가 나오고 오늘 증시에서 다시 한번 급등을 하는 흐름들이 나오긴 하나 어, 저는 오히려 이벤트를 크게 앞두고 있을 때는 조금 더 주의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음.
가지고 있고요.
네.
어, 관련했을 때 아직까지 주가는 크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지난 구월 기점을 했을 때 어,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주가에 대한 동력들은 나올 수가 있기는 하나 어, 제가 가장 궁금한 것은 과연 보핏을 출시를 한다고 해서 얼마만큼의 수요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어, 약 삼백만 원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웨어러블 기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움직이기 편한
네. 음. 네.
음.
어, 그런 로봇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에 따라서 저는 출시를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매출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가 저는 앞으로 조금 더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어.
음.
가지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을 접근하시는 게 낫고, 내가 앞으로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분할적으로 매수가 가능한 자리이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음.
결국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출시 이후에 이 수요에 대해서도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김시은 팀장님께서는 중장기적으로만 투자 유효하다라고 전략 세워주셨거든요. 자, 그러면 최진욱 본부장님께서는 어떤 의견이신지 궁금해요. 이 종목 어, 단기적으로도 중장기적으로 둘 다 매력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도 시세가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 네.
중장기적으로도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충분히 매수를 가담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던 부분들이 금리 인하 부분들이죠. 그리고 미국의 좀 경제가 좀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 그렇다고 하게 되면은 이 복합적인 코멘트 부분들이 어, 연결고리로 좀 이어지면서 로봇 투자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어, 최근에 어, 스페이스X에서도 스타쉽 어, 이슈가 한번 있었죠. 그때 당시에도 결국엔 저는 가장 관심 있게 봤던 부분들이 로봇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런 로봇팔 부분들이 대부분의 지금 기술 발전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들은 실질적인 로봇, 즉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 대한 부분들의 얼마나 많은 개발력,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쪽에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기관 쪽에서 계속해서 지금 매수 자금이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앞전에 이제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토요타 쪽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번에 공급을 본격화를 합니다. 그럼 보통 지금 해외 쪽에서도 휴머노이드 쪽에 대한 부분들이 기술력을 이미 입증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 어, 이동형 양팔 로봇까지도 지금 삼십 대가 이미 완판이 된 상황입니다.
음.
그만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금 메이커라든지 그 로봇에 대한 기술력 이런 부분들이 고객사들에게 굉장히 좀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저는 오히려 로봇주 내에서도 유일하게 실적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어, 그만큼 로봇주가 한번 모멘텀이 잡힌다고 하게 되면은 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일단 코스닥에서 대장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좀 말씀을 해드리고, 지금 자리가 일단은 저는 주가의 좀 조정이 거의 마무리가 됐다라고 봅니다.
음.
주가의 조정이 좀 마무리가 되고 나서 어느 정도 지금은 물량 소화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던 상황이죠.
음.
그러다 보면은 결국 거래량이 줄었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크지가 않다라는 것은 어느 순간 한번 이쪽으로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종가 매수로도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제 두 종목을 남아있는 상황이라서요. 조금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보톡스 전쟁에서 승기를 잡은 휴젤, 최근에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네.
자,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볼게요.
자, 이번에도 약간 반으로 드셨는데 X에 가까운 거죠?
저희 씨디의 세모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X에 가까운 거죠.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좀 모호하게 대답하고 있는데
네.
네네.
일단 기업 굉장히 좋아요.
아, 말씀 예, 먼저 해주세요.
어, <laughs> 아, 저한테, 아, 제가 먼저 <laughs> 말하겠는데.
네. <laughs> 네네네.
네.
일단 기업 굉장히 좋은데 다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자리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지금 보톡스 전쟁에 대해서 일부 승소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앞으로 미국 쪽에 대한 진출 기대감 역시도 나와 있고 현재 앞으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실적 굉장히 좋을 예정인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공급에 대한 물량으로 인해서 내년 실적은 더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어, 저는 휴젤 같은 기업은 중장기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좋은 기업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다만 제가 앞서 이야기를 했던 지금 자리가 굉장히 애매하다라는 것이 지금 차트적인 부분에서 보게 되었을 때 이십구만 원 라인대가 전고점 라인대입니다.
음,
이 라인대를 어떻게 뚫어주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윗꼬리가 조금 달리면서 좀 이십구만 원 라인대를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 그러면 약간 하루 이틀 정도 더 쉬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거에 따라서 저는 이 가격을 조금 더 좁힌 다음에 그 다음에 접근을 하셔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세모에 대한 의견을 드린 것은 굳이 지금은 아니더라도 조금 눌림이 나왔을 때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회사 좋고 들어갈 자리가 좀 애매한 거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고요. 최진욱 본부장님도 바로 들어볼게요.
네, 일단 제가 휴젤을 오를 드린 부분들은 지금 가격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네.
가격대가 부담스러울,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수급만 놓고 보면 투신의 자금이 들어와주고 있고 연기금의 자금이
음.
음,
들어와준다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근데 반대로 지금 개인은 매도를 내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즉 지금 자리에서 손바뀜 현상이 저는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워낙 개인 투자자들이 느낄 때는 지금 휴젤의 가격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 지금 차익을 내보내는 것 같은데 반대로 그 물량을 기관과 연기금, 투신 쪽에서 전부 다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 일단 향후에 주가 상승에 조금 더 탄력적으로 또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이미 뭐 톡신 시장에서는 지배력을 좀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 최근에 미국 에프디에이 쪽에서도 레티보 시판 허가까지도 받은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충분히 어, 외형 성장과 매출 성장을 좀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어, 종가 매수로도 충분히 가능, 어, 바람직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보안주 쪽에서 한 종목 보도록 할게요. 엑스게이트 이 종목의 의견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엇갈렸는데요.
음,
이번에는 최진욱 본부장님 의견부터 들어보고 싶어요. 일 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제가 보안주 내에서 엑스게이트를 좀 X를 드렸던 부분들은 물론 지금 자리에, 자리나 수급적인 면을 놓고 보면은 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은 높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보안 쪽이 워낙 많은 기업들이 두루 좀 갖추고 있는데 그 안에서 저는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도 뭐 기술력은 물론 있긴 하지만 저는 라온시큐어가 조금 더 기술력이 좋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안주는 굳이 저는 특징적인 이 섹터에 대한 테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엑스게이트라든지 뭐 다른 종목들 전부 다 접근하기보다는 저는 확실한
네.
음.
대장주, 그날그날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대장주에 접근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기술력 측면에서 대장주에 붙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 주셨거든요. 김시은 팀장님 의견 들어볼게요.
일단 오늘의 대장주 중 하나가 엑스게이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어, 특히 관련했을 때 지금 케이씨에스가 먼저 상한가를 진입을 했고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모습들입니다. 어, 그렇다면 다음 거래일에서 좀 갭을 띄어서 상승하게 되었을 때 엑스게이트 역시도 함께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 동반해서 좀 윗꼬리가 나오긴 했지만 좀 크게 상승을 한 라인대예요.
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일정 라인대를 부시면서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오늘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특정 라인대를 조금 부셨다라는 것은 어, 저는 지금 사천구백 원 라인대, 오천 원 라인대라고 잡을게요.
음.
오천 원 라인대를 크게 이탈하지만 않는다면은 어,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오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엑스게이트에 대해서 두 분의 의견 들어봤거든요. 어, 최진옥 본부장님께서는 그래도 대장 쪽에 붙는 것이 맞다라는 측면에서 X 주셨고요. 김시은 팀장님께서는 오늘 시장에서 대장이 이 종목이 아닐까라는 측면에서 O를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두 분의 의견이 엇갈렸다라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저희는 마감 시보 듣고 돌아오겠습니다.